Hi. 오늘은 오늘은 전 여친분 썰을 풀어볼 건데요. 조용해요. 왜 이러냐면은 제가 연애세포가 죽은 지가 꽤 됐단 말이에요. 갑자기 그 연애했던 기억을 떠올려서 연애썰을 풀려니까 너무 <laughs> 간지. 아저스. 근데 제가 원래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하셔도 연애썰을 안 풀었거든요. 왜냐면은 연애라는 거는 이제 둘만의 이야기인데 내가 함부로 이 얘기를 풀었다가 그분이 공격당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 그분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왜 풀게 됐냐면은 제가 이틀 전에 알바 끝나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진짜 우연히 전 여친분을 만난 거예요. 그분하고 막 싸우고 헤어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좋은 감정만 있는 그런 사이였거든요, 서로. 어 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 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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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렇게 말하다가 근데 그분이 제 영상을 잘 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야, 너 그러면은 네 얘기 좀 해도 되냐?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그래서 흔쾌히 응 해, 상관없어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바로 집으로 달려와가지고 딱 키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뭔가 어 그냥 뭐 농담으로 한 건가 싶어가지고 다시 카톡으로 확인을 받았었단 말이에요. 이 핑계로 막 재회 연락한 거 절대 아니고 그냥 진짜 허락받으려고. 그런데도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갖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분하고 제가 이게 사귄 건 아니거든요. 서로 이제 좋아하는 것도 알고 이제 사귈 단계만 남았는데 사정이 생겨갖고 못 사귄 그런 케이스인데, 그래도 저는 전 여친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되게 그분을 많이 좋아했어갖고 다 뒤져버린 제 연애세포로 지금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. 처음 만난 거는 이제 스무 살 십이월에 제가 재수를 해서 그때 이제 합격 발표가 났어요. 학교 당당히 합격을 하고 친구들하고 막 신나가지고 맨날 막 술 퍼먹고 그런 시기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그날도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술을 먹고 있는데 제 친구의 여사친 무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. 저희가 입구 쪽에 앉아있어갖고 이렇게 얼굴이 다 보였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 무리 들어오는 걸 이렇게 지켜봤는데 그 맨 마지막에 들어오는 분이 진짜 예쁘신 거예요. 딱 딱 제 이상형이었거든요, 그분이. 근데 제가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짝사랑만 하다 끝났을 만큼 뭔가 먼저 다가가는 걸 잘 못해요. 근데 이제 그때 대학교 합격했다는 그 도파민도 나오고 취중 알코올 농도도 올라가니까 뭔가 용기가 나는 거예요. 저 진짜 취중 고백 이런 거 이해 못했거든요. 근데 뭔가 그때 딱 이해가 뭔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한테 야, 너 혹시 저분들 다 친해? 이렇게 물어봤는데 한 명 빼고는 다 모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 그럼 뭐 알겠어 이랬는데 이제 친구가 왜 왜 너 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저 흰 패딩 입으신 분 되게 이쁘셔갖고 그냥 혹시나 아는 사이인가 해서 물어봤다. 내 친구가 그 말을 듣더니 바로 막 웃으면서 그쪽 테이블로 막 달려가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번따나 인스타 따는 거 자체가 좀 부담을 주는 행위라고 생각해가지고 잘 안 한단 말이에요. 막 친구가 막 달려가길래 나 막 예의 없는 사람 보면 어떡하지? 이 생각을 했는데 친구가 이제 자기 여사친이랑 막 말을 하더니 그 흰 패딩 분 인스타를 들고 저한테 <laughs> 오는 거예요. 와, 진짜 미친놈인가? 아니 막 저번 부담스럽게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말했어요. 근데 친구가 야, 싫다 했으면 내가 갖고 왔겠냐?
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결국 이제 술 마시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뭐라고 연락을 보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멘트 같은 거 계속 고민하고 어제 같이 있던 애들이 또 톡방에다가 막 야, 나 진짜 너 뭐라 보내냐, 나 진짜 뭐라 보낼지 모르겠다, 아니 그분 막 억지로 한 거 아니냐, 너 진짜 제대로 받아온 거 맞냐, 이렇게 계속 물어봤단 말이에요. 근데 그분한테서 먼저 연락이 온 거예요. 안녕하세요, 뭐 잘 들어가셨냐 이렇게 연락이 와갖고 아, 안녕하세요, 네 먼저 연락드려야 됐었는데 죄송합니다, 어제 잘 들어가셨나요? 약간 이런 식으로 연락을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벌써 설렜던 게 뭐냐면은 부담되시면은 지금이라도 말해주셔도 된다, 저 진짜 괜찮다, 뭐 부담 준 것 같아서 좀 죄송하다 이렇게 보냈는데 그분이 크크크 연락은 제가 먼저 보냈는데요 이러시는 거예요. 아니 그러니까 저 약간 좀 그런 분이 좋아요. 물론 제가 이분 성격을 보고 먼저 다가온 건 아니지만 좀 능글능글스러운 분? 능글능글? 물론 여러분들은 이거를 보고 아, 뭐 그게 뭐 능글맞은 건가 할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되게 능글맞게 느껴졌답니다. 어쨌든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막 연락이 이어나갔어요. 뭐 막 지금 뭐하고 계시냐, 학교 다니시냐, 전공이 무엇이냐 이렇게 연락했는데, 아 근데 뭔가 만나자고 연락을 잡기가 좀 무서운 거예요. 왜냐면은 막 갑자기 먼저 만나자고 하면 되게 부담을 느끼실까봐. 그러니까 제가 이분을 만나기 전 연애를 하면서 뭔가 연애에 있어서 좀 소극적이 되고 뭔가 내 행동 하나하나가 좀 부담을 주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시기에 뭐 제가 어느 정도까지 호감을 표시해도 되는지 이런 것도 막 헷갈리면서 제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다 표현하기가 좀 무서운 거예요. 서로 만나지도 않고 또 그러니까 뭐 나올 말도 없고 그래가지고 연락 빈도가 점점 뜸해지는 거예요. 끝에 가서는 하루에 두세 번? 이 정도밖에 연락을 안 하니까 근데 뭔가 이분하고는 잘 안 될 것 같다. 근데 뭐 나 같아도 내가 뭐 되게 연락해서 뭐 재밌게 말한 것도 아니고 내가 막 적극적으로 막 들이대는 것도 아닌데 이분 입장에서는 내가 뭐 별 매력 없는 사람처럼 느껴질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하고 그렇게 또 시간이 지나갔어요. 그렇게 일월 일일이 됐는데 십 년 때 이제 일월 일일이면은 나가서 막 술 먹고 그러잖아요, 친구들끼리. 갓 스무 살 되신 분들이 막 몰리기 전에 먼저 술집 가서 막 마시고 있었단 말이에요, 친구들이랑. 애들 뭐 담배 필래도 담배 피고 바람 쐴래도 바람 피 바람 쐰다길래 저 따라서 그냥 바람 쐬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쪽 술집 앞에 그분이 계신 거예요. 자기 친구들이랑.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근데 뭔가 지금 또 내가 이렇게 인사를 안 하고 넘어가면은 너무 후회될 것 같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저 진짜 생전 처음 그런 용기 내본 거거든요. 막 빠른 걸음으로 그분한테 갔어요. 막 뛰어가서 막 아, 아, 이러니까 좀 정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가자마자 바로 어 안녕하세요 했는데 그분이 어 뭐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근데 뭔가 또 얼굴 보고 말하니까 진짜 되게 막 사귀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근데 너무 진짜 제 이상형이었어갖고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고백하는 급의 용기로 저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은 영화 보실래요? <laughs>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분이 이제 좋아요 라고 하셔서 영화를 <laughs> 보게 됐어요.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첫 데이트 약속이 된 거예요. 그분이 알바가 좀 늦게 끝나서 밥은 그냥 각자 먹고 영화만 보고 딱 헤어지기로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만나는 날 아침에 혹시 오늘 뭐 입으실 거예요? 이렇게 여쭤봤단 말이에요. 근데 코트를 입으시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네 알겠습니다. 이따가 뵐게요 하고 저도 코트를 입었어요. <laughs> 아니 커플룩 하고 싶어서. <laughs> 제가 영화관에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분이 도착을 하셨어요. 근데 딱 저 코트 입은 거 보시더니 이러려고 물어봤어요? 이렇게 <laughs> 말을 하시는 거예요. 약간 씩 웃으시면서. <laughs> 설레지 않아요? 되게 능글맞지 않아요? 아닌가? 제가 근데 진짜 그때 약간 콩깍지가 씌었었나 봐요. 그냥 그런 멘트들이 다 너무 그냥 하나하나 다 이렇게 팍팍 박히면서 되게 타격감 있고 약간 그랬어요. 근데 그거 아시죠? 그 막 좋아하는 사람이랑 영화를 보면은 막 영화 내용 집중 안 되고 막 침 넘기는 <laughs> 소리 막 의식하고. 저만 그래요? 아니죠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갖고 영화 내용을 진짜 하나도 몰라요. 그냥 그 영화가 상영되는 내내 그냥 심장이 겁나 터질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어떻게 영화관에서 나왔는데 그때가 한 열 시, 열한 시쯤 돼갖고 그분이 또 다음날 또 알바를 갔어야 돼갖고 술 마시긴 좀 애매하고 다른 뭐 카페를 가자니 다 닫았고 이러는 거예요. 근데 너무 아쉽잖아요. 저는 그분 만나서 한 거라고는 그냥 그 영화 보는 내내 그분 얼굴 감상한 거밖에 없는데. 근데 그분도 같은 생각을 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사진을 찍자고 하는 거예요. 그 인생 네컷 이런 거. 근데 <laughs> 뭐 약간 좀 정떨 포인트인가? 사진관 브랜드 되게 많잖아요. 뭐 포토이즘도 있고 포토그레이, 뭐 하루필름 이런 거 있는데 근데 제가 포토그레이가 진짜 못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포토이즘이 제일 잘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포토이즘 가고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그냥 저희 가까운 데 가서 찍을까요? 서서히 약간 포토이즘 쪽으로 걸어갔어요. <laughs> 그 포토이즘 가서 찍는데 근데 여기서 또 설레는 일이 있었어요. 여러분 그 포즈 아세요? 오타쿠 하트 아세요 혹시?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? 포즈 뭐 하지 하다가 일단 처음에 뭐 국룰 뭐 이거랑 뭐 막 서로 이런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다가 어 오타쿠 하트예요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하트하고 그분이 따봉 이렇게 하는 식으로 했어요. 근데 제가 딱 이러고 있는데 삼, 이, 일에 따봉에서 그분이 이렇게 하트로 바꾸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희 둘이 이렇게 하트를 하고 있는 것처럼 사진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 사진 하나 들고 나가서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 줬단 말이에요. 데려다 주는 길에 이제 손도 너무 시렵고 그분 손도 보니까 이제 빨간 거예요. 그분도. 둘 다 핫팩은 없고 그래가지고 손잡고 갔어요. 그 뒤로 이제 막 말도 놓고 서로 막 장난도 치고 좀 자주 만났단 말이에요. 제일 기억나는 거는 제가 이제 삼월생이고 그분은 저보다 생일이 좀 늦었어요. 근데 그분이 뭐 할 때마다 누나라 불러라, 누나가 해줄게 약간 이런 장난을 좀 많이 쳤단 말이에요. 야, 넌 뭐 생일이 나보다 느린데 네가 뭐 누나냐 약간 이러면서 서로 장난을 많이 쳤어요. 어쨌든 그랬는데 사실 티엠아이긴 한데 제가 오빠 소리를 싫어해요. 왜 그러냐면 좀 나이 든 것 같고 <laughs> 전 저보다 어린 사람들한테도 그냥 우리 친구 먹자 이러거나 아니면은 그냥 저도 그냥 존댓말을 써버린단 말이에요.
근데 하루는 만나기로 한 날에 눈이 좀 많이 내려서 그분 약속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 늦은 거예요. 근데 그분이 막 늦으니까 좀 미안해 하는 거예요. 약간 좀 장난기 발동해갖고 진짜 뭐 화난 척 깜짝 카메라 해봐야겠다. 연락도 그냥 단답으로 응, 좀 알겠어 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제 쪽으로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 약간 우참하면서 화나지 않게 팔짱 끼고 약간 이렇게? 이렇게 있었어요. 근데 그분이 딱 제 표정 보더니 갑자기 제 손을 이렇게 잡으면서 오빠 미안해. <laughs> 아 뭔가 되게 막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되게 막 꼴값 떤다 약간 이럴 수 있는데 <laughs> 확실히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오빠라는 소리를 하니까 그건 되게 설레네요. <laughs> 물론 그건 동갑이었지만 그렇게 하자마자 어, 저도 되게 미안한 거예요. 그래갖고 어, 야, 아니야, 나 장난이야, 미안해 미안해 이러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괜히 괜히 민망해갖고. 근데 아까 초반에 말했듯이 사귀지는 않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학교에 합격했다고 했잖아요. 학교가 되게 멀어가지고 왕복 저 여덟 시간 걸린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장거리 연애를 할 자신은 없었단 말이에요. 물론 그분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서로 좋아하긴 하지만 나는 솔직히 우리 사이가 거리가 멀어지면은 우리가 지금 같지 않을까봐 너무 무섭다 그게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지금 이렇게 감정이 좋을 때 끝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그분도 이제 저랑 같으신 생각이어가지고 그래서 끝내게 되고 그랬답니다. 사귀었다고 치면은 거의 세 달? 백 일? 그쯤 되는 것 같아요. 뭐 다시 만나거나 그럴 마음은, 아 물론 그분도 없어요. 그분도 없겠지만 제가, 뭐, 제가 뭐라고 막 어, 만날 생각 없어? 뭐 이렇게 말해요. 제가 제가 뭐라고. 그냥 각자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 거 아닐까요? 그리고 그분한테 되게 고마운 게 그분을 통해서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게 된, 그러니까 이제 안정형이 됐다고 해야 되나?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여러분은 여러분의 기억 남았던 연애가 있나요? 있으면 댓글로 알려줘.